와, 소름 돋는다 진짜. 미치겠다 이거.
정총무의 승리!
야, 이게 뭐야? 진짜.
아, 그럼 우리 여섯 명이 내야 되는 거예요?
아, 이 영광을 또 뺏기네.
아, 동생들 밥 사주고 싶은데.
야, 너무 행복하잖아요.
홍철아, 하야, 이건 정말 영광이야.
기분이 너무 좋네요. 아, 그럼요.
그럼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노홍철이 쏜다!
아, 너무 아쉽다.
쏜다! 쏜다!
아, 제가 쏩니다. 예! 오, 잘 먹었습니다.
예.
준항이 말한 그대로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안녕히
잘 먹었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아, 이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좋지?
예, 이게 참 이 맛이 왜 맛있는 거는 혼자만 느끼면 좀 뭔가 아시죠?
표정이. 예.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은 꼭 한번 이 맛 좀 보여주고 싶은데 하는 좋은 맛.
근데 아, 반년간 홍철이 형 오래 있었잖아요.
예. 아, 너무 이게 참, 예.
진짜 지금 아, 기분이 안 좋은 상태예요 지금.
악에 맞췄어. 아니야, 내가 너무 기분이 좋아갖고.
아, 홍철이가 그래가 아니야.
이게 아니 일십을 하니까 기분이 정말 정말 형, 형 덕분이야.
야, 좋은 모습이 아닌데.
일단 형
야, 우리가
홍철아,
덕분이야. 준하.
알.
우리 저 막내 동생들한테 이런 부담이 지어진다는 게.
아이, 부담이라니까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형님. 분위기도 잡힌 것 같고 형님 이제.
한 판 더 하자고요?
이번에는 더 크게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그러면은
예. 왜냐면 내가 걸리고 싶어서 그래.
삼만 원 안 되는 정말 한 접시 차이로 정총무가 오늘 쐈다! 쐈다! 쐈다!
다음 주 개머리 파는 편을 기대해 주세요.
홍철아, 야, 야, 홍철아, 왜 이래 정말?
이번 다음 주에 강력한 자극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왜 이러냐? 정말 결국 오늘 정총무보다 노홍철이 더 쐈다!
저를 기다려주세요.
쐈다! 쐈다! 자, 무한도전 다음 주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한도전!
왜?
일어나!
야, 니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제발. 아니, 이거 다시 나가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일어나! 야, 이거 다 너 치료를 위한 게 예!
이러지 마, 제발.
야, 난 진짜 즐겁지 않은데.
여기 이러지 않고 그냥 가면 돼요.
형.
아니, 뭐라는 거야? 이거 뭐야?
형님들 너 맛있는 거 해주려고 그래.
어, 개운해. 형, 내가 진짜 원래 오래 치는데.
좀 앉아.
형, 아, 형,
찌롱아, 제 형 말 듣고 잠시만 앉아봐봐.
기다려봐, 형.
어? 잠시만 앉아봐. 아, 손 대지 말고. 진짜로.
야,
아, 진짜로. 내 말 들어봐.
형 화장실에 잠깐만 오 분만 갔다 와봐.
아니까, 아니, 이거 좀만.
화장실에 오 분만 갔다 와.
아, 진짜로.
오 분만 갔다 와, 오 분만.
아, 일단, 일단 오 분만 앉아있어 봐봐. 오 분만.
일단 씻어요. 일단 씻어.
아, 일단은 일단 내 말 듣고 내 말 듣고.
일단 씻어봐요. 일단 씻어요. 형 이거 아 제발 아 이러지 마요. 어, 이거 빨 수가 없어 지금.
찌롱 나도 이러고 싶지 않다.
형 이러지 마.
넌 앉아봐. 진짜로 앉아봐.
형 알았어 형 그냥 잠깐만 씻고 와.
앉아봐. 찌롱아 앉아봐.
씻고 와 씻고 와.
부릉부릉. 붕.
그럼. 아, 현미 선수가 한번 좀 잡아주겠어요? 예.
아 이거 센데.
왜냐 천재 파이터거든.
아, 근데 홍철이가 좀 힘이 좋아요.
우리 효도도 많이 많아.
예.
제 진짜 세게 쳐. 여러분 질타하지 마세요.
질타?
아니 왜 이, 어, 참잖아 지금 아픈데.
다시 한번 해봐요.
지금 중심이 주먹에 실리니까 힘이 안 실려요.
아, 그래요?
힘이 안 실린다고?
허리가 허리가 안 돌아잖아 허리.
뭐 이런 경우도 있죠. 이런 경우? 아니 이거 약간은 아니 되게 지금 긴장한 거야.
야, 되게 좀 편한데 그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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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긴장 안 한 거잖아요 지금.
알았어, 알았어.
어 이거 못 보는데?
때려, 때려.
혼자 다 보는 줄 알았더니.
사주도 치냐? 예. 야, 선수가 오죽하면 최현미 선수가 네가 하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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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니 이게?
영광이다. 세계 챔피언한테 말씀하냐.
긴장을 더 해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지금 심정이 말이 아닐 텐데 이렇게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죽고 싶습니다. 정말 제가 이 기분을 알기 때문에 절대 저 같은 피해자가 다시는 나오지 않게 제가 정말 제가 정말 어려운 발걸음 했습니다. 예.
얼마나 손해를 보셨습니까?
제가 정말 노력한 인생의 반 이상을 잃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가장 후회되는 일이 있다면 예, 제가 인도에서 한번 예, 정말 한번 그냥 없애버릴까도 생각했습니다. 그 동료를 예. 근데 그게 실패가 된 게 조금 예, 아쉽기도 하고요. 예. 안타까운 좀 마음이 있습니다. 예, 솔직한 마음으로.
그분이 제가 알기로 상당히 착하신 분으로 알고 있는데
아니 사람은 좋아요. 사람은 착해요. 예, 그래서 뭐 그분도 좀 느끼는 게 있었는지 지금은 거의 뭐 제 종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예, 거기에 대해서는 저도 뭐 어느 정도의 보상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분이 다시 한번 또 주식 투자를 또 권유한다면 지금 뭐 제가 알기로는 바이오주하고 테마주 몇 개 좋은 게- 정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정말 제가 저거 뭐 이런 생각 제가 해본 적이 없는데요. 정말 예, 제가 정말 이거 뭐 이렇게 당해본 사람은 아실 거예요. 정말 그분이 제 앞에 있다면 정말 이런 표현 격한 표현 쓰면 안 되는데 뺨이라도 한번 세게 한번 후려치고 싶고요. 예. 그래도 제 돈은 정말 예, 제가 정말 예, 그 당한 돈 생각하면 정말 그거는 뭐 백만 분의 일도 제가 예, 그거는 뭐 위안이 안 됩니다. 예. 어떻게 기회 좀 주시렵니까? 아, 기회 주시면 좀 주시고요. 예. 에이.
아, 시간 관계상 아, 여기까지 말씀 나눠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식 정보를 주신 분들
에이, 내 진짜 내가 정말 진짜 참으려고 했는데 참 참으려고 정말 참으려고 했는데 내가 정말 어, 내가 이걸 어떻게 하지 이거.
야, 야, 내가 아니냐, 야, 야, 아, 아, 야, 야, 나도 많이 나갔어. 야, 나와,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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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씨.
뭐 주식 정보를 주는 분도 이 좋은 의미에서 또 다 같이 잘 돼보자고 한 거지. 그 너무 원망하지 마시고 어차피 주식에 투자하는 거 본인의 선택 아니겠습니까?
이걸 죽여 그냥 내가 여기서! 내가 왜 그냥 와서 이상한
이제 마지막으로 양팀 아, 두 사람이 서로 선의의 대결을 할 것을 다짐하면서 어, 이거 뭐야?
어? 뭐야?
아, 아,
여기에 추가적으로 제작진에서 주는 과제도 하나씩 있습니다.
어.
어우.
어, 이건 뭐야?
제작진에서 준 대결 종목입니다.
사자성어.
사자성어 세계 지리 역사.
역사. 야, 이겼다!
너 때문에 이씨. 야, 너 때문에 내가 이 정도는 하지 마. 재밌는 걸로 하자고 그랬잖아. 바빠 죽겠네. 세계지리 서른. 야, 너 공부하지 마. 야, 이 세계지리 때문에. 이거 말 공부하는 거 말고 몸으로 하는 거예요.
야, 야, 끝났어. 홍철이, 홍철이, 야, 바빠 죽겠네, 너 때문에.
아, 저기 괜히 왔네.
홍철이 진짜 짜증났어.
아, 얘 여기서 나한테 지금 끝이거든. 질 건 아닌데? 넌 여기서 나한테 지금 끝이야. 나는 원래 그랬지만. 아이씨.
얘,
아이씨. 아, 괜히 왔네, 씨.
얘가.
나 학교 다닐 때도 지를 안 했는데.
진짜 짜증났어. 홍철이.
야, 홍철이 저런 모습 처음 본다, 진짜.
홍철이 어떤 일 있어도 다 긍정적인데.
그냥 계산하면 안 될까요? 계산 수학 같은 걸로? 현장에서 볼 수 있는 거?
성민군은 꿈이 뭔가요?
축구 선수입니다.
아, 축구 잘해요?
어, 오케이.
축구 좀 잘할 것 같은 아저씨 누구예요?
김홍철 아저씨.
김홍철.
저 무시한 거 맞죠? 저, 저, 저 무시한 거지? 저, 저 지금 무시한 거지?
동생이랑 다음 아저씨를 선택해 주세요.
김홍철 아저씨.
자, 김홍철.
노홍철이라고 노홍철, 노홍철이라고 노홍철. 아니, 김홍철. 아니, 아까 알려줘서 지금. 야, 이거는 지금, 이거는, 이거는 그냥 반칙이잖아요.
홍철 씨.
아니, 심리적으로.
아니, 중요합니까?
제 이 멘탈을 건드잖아요, 멘탈을. 교묘하게 우리를 저하시킨 거 아니에요, 지금, 사기를.
자, 혹시 저 김홍철 아저씨를 선택한 이유는 뭔가요?
수학을 못하게 생겨서.
나 이과인데? 나 이공계인데? 공학년 계산기 들여봤는데, 나?
우리 엄마 경순.
어, 어 진짜? 어, 나 친구야, 친구. 우리 어머님은 창숙.
창숙?
어, 창숙.
신세대 여성이다.
저희 어머님 세란이에요. 세란이에요. 아, 웃겨? 야, 우리 엄마 이름 멋있는 거야! 우리 엄마 이름 멋있는 거야!
이름이, 이름은 멋있는데 저 발음이.
아, 우리 엄마한테 세란이 이름이야!
야, 이게, 이게 정말 홍길동이야. 어머니를 어머니라 못 부르네.
성까지 성까지 하면 돼요.
성까지, 성까지.
최세란.
저기요. 알아요? 내가, 내가 애니메이션 그 감독님을 어. 일을 했었는데 감독님이 전화 온 거예요. 홍철이가 디에이치 발음 고치고 싶다고. 야, 발음 교정 왔다고. 얘 다 해봤다 이거. 시옷 발음.
그러니까 네가 뭔가
아, 좋은 날입니다. 아, 여러분.
야, 마법사가 또.
안녕하세요. 왜 또 들어오세요 또?
개구리 왕눈이 형.
야, 뭐 또 커튼 봉대 왔냐?
아, 여러분 제발 말씀드리는데 모르면 얘기하지 마세요. 예.
제발 저 제가 얘기 드릴 때 알고 좀 입으세요.
뭐야 옷이?
야, 너무
아니 무슨 아니 은하철도
아침마당 나가냐?
아니 우리끼리지만 여러분
구구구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게 아니고요.
그래도 턱은 나온다. 여러분 이거 얼굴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지금 이 느낌?
전혀.
이집트 가면 저 개들이 목에다
스핑크스 옆에 맞아. 스핑크스 옆에. 그래 어디서 만나는 거야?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당황했는데.
나는 괜찮은데.
가만히 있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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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앉아. 손 앉아.
기다려.
앉아.
여러분 모델 해박이랑 굉장히 친한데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오빠는 밀라노 한번 가보라고.
에이.
진짜 아니 진짜. 때나 밀어. 아 진짜로. 이 몸에 배어있대 그런 패션 느낌이.
그래?
갓들이 애견 대회 하는 거 아니야?
야,
야, 너 화났지?
앉아 있어.
야, 너 지금 화났지? 홍기를 처음으로 화났다.
아, 나 정말 진짜.
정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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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라노를 야, 네가 가면 나도 간다.
형, 나 보내줘. 나 진짜 런콜 왔다니까요.
어려워 보이기는.
아, 그러니까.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외국 모델 중에 이렇게 얼굴이 큰 사람도 있지 않아요?
있어요? 네, 있다고요?
있긴 있어요.
근데 키도 크겠지.
많다고요? 이렇게 홍철이처럼 얼굴이 커요? 재보지
아, 사실 얘 정도 얼굴 사이즈면 이 미터 사십 정도는 돼야 돼.
그럼 재치 있네. 재치 있어. 어, 참내 지금 재치 있네. 어, 나, 나는 그게 웃었어, 웃었어. 아, 이 친구 참내 친구는 굉장히 하이 퀄리티해, 이거를.
가능성 있네.
움직일까요?
네. 움직여야지. 끝없이 움직여야지, 끝없이. 끝없이 잠도 안 잘 거야.
요즘 홍철이가 정신 상태는 별로 안 좋아하니까.
네. 여덟.
쉬워 보이죠? 이거 쉬워 보이지? 할 수 있을 것 같나? 이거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나? 다리 펴고 이렇게 웃으면서 할 수 있을 것 같나?
진짜 또라이.
밀라노 뒤져버릴 거야. 어떻게 가장 거지? 내가 내가 할 거 안 하고 먹을 거 안 먹고 내가 내가 웃으니까 웃겨 보이지? 내가 웃으니까 웃겨 보이지?
다이어트 막바지 가면 아니 이러고 사진 찍어서 보냈는데 밀라노에서 저 죄송합니다 이러면은 이것 때문에 안 된 게 아니라 이것 때문이야 그건.
사십 번, 육십 번. 이건 안 빠지더라고. 이게 뼈야 뼈. 내 얼굴이 이 뼈더라고. 다 커 이거. 아.
홍철아.
이거 내가 턱 보려고 이렇게 했다가 이거 진짜 이상하더라고.
너무 노출하. 이거 지금 정신 이상해서 이거 봐 이러고 봐.
이런 이런 얼굴 있냐고 밀라노에. 너네 왜 이런 얼굴과 이런 턱선이 밀라노에 있냐고. 기다려라 빨리. 내가 간다. 기다려라. 이태리.
진짜 더 걱정되는 건
내가 간다. 어디 결과가 빨리 나오네. 다음 주에 벌써 나와요 결과가?
어, 아직 결과는 안 나오고요. 우선 약간 계속 컨택이고요.
아, 가능성.
예, 가능성에 대한 얘기고요.
아, 이거 컨택도 안 하고 지금 이렇게 하라고 이제 진짜 말랐단 말이야?
아니, 하고 있, 하고 있.
아니, 다 지금 통보가 되는 게 아니에요?
너 너무 날카로워, 홍철아.
너 그리고 너 지금 그리고 너 모르나 본데 너 의사 전달이 정확하지가 않아.
원래 살
네 생각대로 말이.
얘기 좀 전달해. 원서는 써주기로 했잖아요.
아, 원서는
원서는 써주기로 했잖아.
어, 네, 원서. 그래서 오늘 그래서 촬영하려고 원서 쓰려고 만난 거고요.
원서는 아니 원서를 썼네요.
예, 예.
이게 내가 얘기했잖아.
재석 씨. 예.
해외 출장을 먼저 보내보고 그 다음에 같이 가자니까요.
그렇죠. 일단 네.
그럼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 꼭지를 홍철한테 주는 거예요. 그리고 홍철이가 우리한테 얘기했어요. 이미 미국에서 자기 자비로 다니겠다고.
팔 분만 줘도 돼요. 팔 분만 주면 여러 가지 것들을.
아니 우리가 매주 무한도전을 팔 부를 주면 뉴욕에서 그걸 하시겠다고요?
예.
네가 뉴욕 특파원이야?
뉴욕 리서치도 해드리고요. 뭐 여행 정보.
아 근데 재미가 있어야지.
어, 재미있죠?
어 재밌어요?
보내보세요. 재미있는지 없는지. 아, 보내보세요, 일단.
아 진짜? 아니 진짜 한번 보내봅시다 그러면.
예.
아니 그러면 아니
진짜.
처음에는 이 분 주고, 처음엔 이 분
자기 돈으로 다 안 돼요.
아니 그럼 몇 주 주면 돼?
주고, 제가 손 다시 이 분 주시고요.
몇 주, 몇, 몇 번 주면 돼요?
예. 한 번씩만.
죄송한데 본인이 줄 수 있어요, 팔 분?
아니 저도 타결했다고.
아니 본인 거는 몇 분 더 가주세요.
야, 여기까지, 여기까지야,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여기까지야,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네, 여기까지.
뭐야? 내가 여기 서 있었잖아.
아, 이거 쉬워, 쉬워.
위, no, you promise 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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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아, 야, 너, 야, 여기 서 있잖아, 야.
콘이야, 콘. 아, 지금 얘기를 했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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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콘이야, 콘. 우리가 여기 서 있었잖아. 아니, 아니고.
아, 옥철아.
아, 그게 아니고.
아, 진짜.
부정 출발 두 번.
아, 웃기려고 그런 거야, 일부러?
아, 부정 출발 두 번. No, no, no.
아, 여기.
No, no, no.
야.
콘, 콘.
콘. 너는 지금 의미가 없어. 지금 뭐 하는 거야?
Yeah, that was Usain Bolt walking. That was Usain Bolt walking. Yes, Usain Bolt walking.
어, 열받아.
야, 옥철아.
야, 쟤 좀 이겨줘.
아, 근데 전문가 할 야, 야.
쟤, 야, 동아. 쟤 좀 이겨줘. 쟤. 동아, 쟤 좀 깨줘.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 야, 나, 나, 누가 제일 잘해?
아니야, 솔직히, 솔직히 얘가 제일 낫는 것 같아.
누가 best, best.
얘, 얘 좀, 얘 좀 깨줘, 얘 좀.
야, fastest guy.
Best of best. 야, 동아, 얘 좀 깨줘, 얘.
Fastest.
어, you.
오케이.
얘, 이 친구도 깨줘. 나 얘 너무 얇은 것 같아.
그 영광의 주인공! 노홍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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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홍철!
저기요, 실례지만 사람이세요? 이 좀 덜 생기신 분들과 함께한다는 이 사실도 좀 불편하지만 트렌디한 잡지를 안 보시나 봐요. 제가 아무리 부어도 순위권 안에 안 듭니다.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저들이랑 섞일, 섞일 수가 없는.
나는 왜 미남이다. 우리는 미남이다. 미남이다. 우리 어, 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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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자, 이거
야, 왕, 왕도 못생겼어. 그 한번 여러분들 이유를 하나하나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노홍철, 어젠 정말 나쁘지 않았는데 아, 오늘 알았습니다. 아, 오늘 아침 당신의 세수대야는 엄청 커져 있더라고요.
아, 얼굴에다가 아, 이거 방망이로 한대 누군지 맞추면 칠 수 있어요? 제가 누군지 한 번에 맞추면 그렇게 만들어 드리게 내가 세수대로 만들게.